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에 우리 주가 상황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난주부터 지금 주가 뉴스 한 줄도 안 나오고 맥없이 빠져버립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 주가 뭐 악재가 나와가지고 떨어지는 게 아니죠. 지금 뭐 공시 나온 게 있습니까? 뉴스가 나온 게 있습니까? 그런데 지금 주가 왜 이렇게 힘없이 밀려나고 있습니까? 자, 지금 일단은 매매 동향부터 한번 따져보자고요. 자, 지금 우리 주가 누가 팔아가지고 떨어지는 겁니까? 개인과 외국인들이 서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자기들끼리 단타 치면서 물량을 넘기는 통에 지금 우리 주가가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자, 그게 무슨 얘기냐? 최근 일주일 동안 매매 동향 한번 보세요. 외국인이 팔면 개인이 사요. 개인이 사면 외국인들이 팝니다. 완전히 그냥 매매 동향이 서로 반대로 돌아가면서 자기들끼리 샀다 팔았다 단타 치느라고 지금 우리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즉 무슨 얘기입니까? 악재가 나와서 떨어진 것도 아니고 바닥에서 매집한 큰 손들이 팔고 나간 것도 아니고 왜? 거래량이 없잖아요. 즉 어떤 구간에 불과합니까? 단타 치는 사람들이 샀다 팔았다 하면서 단기간 단기 조정이 나왔을 뿐이라는 거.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자리 어떤 자리인지 정체를 알았으니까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도 알 수 있습니다. 왜? 지금과 같은 이런 단기 조정 언제도 겪어봤습니까? 구월 달에도 겪어봤고 팔월 달에도 겪어봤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미 두 번이나 겪어봤어요. 지금 세 번째 반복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 저는요 지난번 팔월 달에도 그리고 우리 구월 달에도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이 클로봇이라는 주가는요 항상 언제 주가가 올라갔다고요? 우리가 지난 팔월 달에는 저점도 이탈했습니다. 지난번 시월 첫째 날 명절 직전에는 이십일선까지 급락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왜 올라갔죠? 노란색 화살표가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갔는데요. 이 노란색 화살표 정체가 무엇이다? 우리 클로봇의 이 로봇 테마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작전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우리 클로봇 단순한 흔해 빠진 로봇 테마주입니까? 아니요. 로봇 테마 대장주죠. 왜 대장주입니까? 우리는 확실한 기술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카멜레온 기억나실 겁니다. 기술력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보스턴 다이나믹스 현대차 그룹의 파트너로서 앞으로 로봇 산업이 부각이 됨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현대차 그룹에서 추가적인 지분 확보가 나올 수도 있고 인수합병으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 얼마 전에 소프트뱅크에서 에이비비에서 로봇 인수한다고 우리 주가 같이 올랐죠. 왜? 우리 클로봇도 보스턴 다이나믹스 현대차 계열사에서 인수합병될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같이 올랐던 거예요. 중요한 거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래서 인수합병 결정 났습니까? 아니요. 우리 지금 당장에 실적 잘 나옵니까? 아니요. 우리 클로봇은 어디까지나 뭡니까? 그런 미래 가치를 선반영해서 기대감을 가지고 어디까지나 테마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무슨 내용을 말씀드릴 거냐? 바로 그 테마 상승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우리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이 세력의 다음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지금 자리 다시 한번 바닥 잡아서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만약에 지금 자리 고점이라면 우리가 팔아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딛고서 다시 올라갈 자리라면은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사야 될 자리가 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제 와가지고 이미 주가 사만 원까지 다 올라가서 떨어진 이제 와가지고 뭐 세력이 주가를 올려놨네, 뒤늦게 끼워 맞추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로 세력이 주가를 들어올릴 걸 알고 있었다면 여러분들께 올라가기 전에 바닥에서부터 말씀드렸어야 얘기가 맞는 거죠. 지금 보신 영상은 구월 첫째 날 영상입니다. 기억하시겠지만 저는 팔월달, 구월달 내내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구월 첫째 날, 이때 당시에 우리 주가 만 팔천 원밖에 안 했거든요. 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보스턴 다이나믹스 로봇 테마 이용해서 주가를 쭉 올려버리면은 얼마까지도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만 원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우리 구월달, 시월달 제가 이번 가을에 제가 결판 본다고 했죠. 자, 결판 봅니다. 실제로 주가 사만 원 넘어갔고요. 이제 우리 결판 봐야죠. 여러분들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지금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한 흔적은 있어도 팔고 나간 흔적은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 고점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 주가, 그 고점이 어디 있어요? 이 주가 얼마나 더 올라가서 끝나게 됩니까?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세력의 다음 매도 타점에 대해서, 그래서 얘네들이 주가를 얼마나 더 들어올릴 건지 다음 계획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전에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지난 바닥 잡아드린 것처럼 이 시세 끝날 때까지, 그래서 이 세력들 다 팔고 나갈 때까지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어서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과 같은 이런 로봇 테마 상승 처음 겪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클로봇의 주봉입니다. 우리는 작년 십이월 달에도 똑같은 구간을 겪어봤거든요. 어떤 구간입니까? 로봇 테마 상승이 나왔고 그 테마 상승이 끝나면서 주가가 하락했던 경험 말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이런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동시에 끌어내리는지 매도 타점 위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어디 가서 팔아야 되는지. 자, 지금 보시는 차트가 우리 작년 십이월 달 육천 원짜리가 한 달, 두 달 만에 이만 원을 넘어갔던 당시의 차트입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께 오늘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릴 겁니다. 우리는 지금 자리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자, 노란색 화살표는 이미 설명드렸어요. 무슨 자리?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 자, 그 다음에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주가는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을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감으로써 시세가 마무리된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 지난 일월 달의 역사였죠. 자, 그 뒤에도 같은 역사가 반복이 되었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알아주셔야겠습니다. 자, 그 뒤에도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떨어지는 거 세력이 쌍바닥 매집해서 목표가 검은색 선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감으로써 시세가 마무리되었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위치한 지금 자리, 이 주가 왜 못 올라가고 있습니까? 세력의 목표가 사만 원 다 와버렸으니까. 자, 검은색 선이 세력의 목표가라고 했습니다. 목표가 터치했죠. 그런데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뭐가 안 나왔습니까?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의 물량이 안 나왔어요. 세력이 팔아서 떨어진 자리가 아닙니다. 자, 그럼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여러분들 앞서 보셨죠? 결국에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이 나옵니다. 왜 안 팔겠습니까? 세력의 다음 목표가 얼마인데요, 지금? 칠만 원입니다. 이 주가 지금 떨어지는 거 조정시켜가지고 단타드 싹 털어먹고 다시 수급 넣어서 칠만 원까지 올리는 게 세력의 다음 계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의미냐? 지금 자리에서 바로 주가를 올려버리면 뭐 걸립니까? 투자 경고 받습니다. 거래 정지 당합니다. 단기 과열 걸립니다. 그런데 주가를 올렸다가 과열을 시켜서 조정을 받고 주가를 올리면은 투자 경고 안 받아요. 기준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나간, 지나간 길을 보시면은 분명히 주가가 지금 두 배, 세 배를 폭등을 했는데 투자 경고 안 받잖아. 왜? 올라갈 만하면 떨어뜨려. 올라갈 만하면 떨어뜨려. 이게 뭡니까? 세력들이 운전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지금 자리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사야 될 자리라는 거죠. 지금 자리 용기 내서 잡으세요. 삼만 원대에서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들고 계셨다가 올라가서 세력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지 어쩌는지 구분이 안 간다. 지금 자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만약에 세력이 팔고 나가잖아요. 그 자리 직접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바로 직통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타점 문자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겠습니까? 저 믿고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여러분들께는 세력이 팔고 나갔대 그 실시간 타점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어디까지나 유튜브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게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난 구월 달에도 팔월 달에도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죠. 들고 있으면은 사만 원 넘어간다. 구월 달, 시월 달 이번 가을에 결판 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영상 통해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정말로 다시 올라가는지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확인해 주시기 원합니다. 그 과정에서 필요하다면 제가 타점을 보내들어서라도 실시간 타점 챙겨 드릴 테니까요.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타점도 받아 가셔가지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세력들 팔고 나갈 때까지 고점에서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지금 자리 이제 뭐만 따져보면 되겠습니까? 자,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칠만 원은 어디까지나 세력이 팔고 나가지 않았을 때 얘기입니다. 만약에 세력이 중간에 팔고 나가면은 칠만 원 가기 전에 우리 주가가 중간에 떨어져 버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변수에 대해서 우리가 따져봐야 됩니다. 지금부터 전 여러분들께 만약에 세력이 중간에 팔고 나간다면 얼마 정도 가서 팔고 나갈 건지 세력의 일 차 중간 목표가 변수에 대해서 마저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내용 영상 뒷부분 통해서 마저 설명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타점 나올 때마다 어떻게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고 있는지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내용 설명드리고 나서 우리가 발생할 수 있는 변수에 대해서도 마저 짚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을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우리 클로봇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제 영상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평상시에는 제 영상 보시면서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있는 그대로 챙겨 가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뭐만 조심하면 됩니까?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이 만약에 식별이 된다. 그런 자리 나오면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실시간 타점 문자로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받아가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어서 분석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세력이 지금 자리에 특별한 변수가 없으면은 칠만 원도 넘어갈 주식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변수가 어떤 변수입니까? 만약에 세력이 중간에 팔고 나간다면, 칠만 원 가기 전에 중간에 팔아버린다면 우리 주가 중간에 긴급하게 대응해야 될 수도 있어요. 자, 만약에 그런 경우가 발생한다 그러면 그 가격이 얼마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까? 세력들 바닥을 잡은 가격 대비 네 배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 팔월 달에 만 육천 원대에서 바닥을 잡았죠. 그 곱하기 사 해보세요. 잠정적으로 얼마? 육만 사천 원 정도, 즉 육만 오천 원 정도 우리 주가가 올라가면은 세력이 한번 팔고 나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여러분들 말 그대로 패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 주봉이에요. 우리 작년 십이월 달에도 세력이 평단 얘네들 육천 원대 바닥 잡아가지고 이만 사천 원까지 딱 네 배 올려가지고 팔고 나갔거든요. 자, 그때랑 지금이랑 거의 똑같은 양상으로 주가가 전개된다는 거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은 이번에도 얘네들 바닥 평단가 대비 네 배 정도 육만 오천 원 전후에서 한번 팔고 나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 가능성 무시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말이죠. 육만 오천 원에 가든 칠만 원에 넘어가든 우리는 뭐만 따져보면 된다는 거예요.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면 된다는 거고, 지금 주가는 삼만 팔천팔백 원밖에 안 한다는 겁니다. 한참 멀었어요. 그럼 지금 자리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니죠. 우리 팔더라도 올라가서 제값은 받고 팔자는 겁니다. 이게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 만약에 지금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지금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어렵다, 나는 이거 설명을 들어도 어디 가서 팔아야 될지 감이 안 잡힌다 하시는 분들, 제가 앞으로도 만약에 세력이 팔고 나가잖아요. 그런 타점들 실시간 타점 문자로도 제가 직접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저랑 같이 가시는 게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타점도 보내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저도 잘되고 여러분도 잘되고 우리 클로봇도 다 같이 잘 될 수 있게끔 열심히 영상 찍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